우리 교회와 가까운 광흥창역 사거리에 서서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다가 보면은 유월절을 지키고 계신가요? 이렇게 물으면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단에 소속된 사람들인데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말은 참 성경에도 나오는 좋은 말이지만 이단들에 의해서 원래 의미가 완전히 오염이 돼버려 많이 안타깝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교회는 안상홍 증인회로 불립니다. 지금은 장길자라는 여자가 이전에 교주였던 안상홍의 종교 권력을 세습했고 성경에 아버지 하나님이 있는 것처럼 자신이 어머니 하나님이다 그렇게 황당한 주장과 궤변을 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대표적인 기독교 이단입니다. 이들의 가장 큰 오류로는 죽은 안상홍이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재자이자 구원자라고 가르치는 잘못된 구원론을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유일한 중보자이자 유일한 중재자라고 가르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영원한 제사장이 되심을 성경은 반복하여 강조합니다. 이 분명한 진실을 두 가지 예를 들어 설명하는데요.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구약 성경 창세기에 등장하는 마치 신적 존재와 같이 보이는 멜기세덱 제사장보다 뛰어나신 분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들이었던 레위 자손의 제사장들보다 더 뛰어나신 유일한 대제사장이심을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서를 기록한 저자는 왜 멜기세덱과 레위 자손의 제사장들을 예수님과 비교하고 있을까요? 그 까닭은 이 히브리서의 편지를 받는 로마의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이 헛된 것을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을 버리고 이전에 구약의 율법으로 자꾸만 돌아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새로운 언약 백성으로 세례도 받고 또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다시 구약의 율법으로 돌아가려고 했을까요? 그 이유는 눈에 보이고 또 손에 만져지는 감각적인 것에 의존하려는 종교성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여주는 눈에 보이고 또 가시적인 체계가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믿는 기독교 신앙보다 훨씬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또 기독교 신앙 때문에 생기는 사회적인 핍박과 목숨을 위협하는 박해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생각하며 구약의 율법으로 자꾸만 돌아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큰 착각이자 하나님을 너무너무 오해한 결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인 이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또 여러 다른 선지자들을 통해서 약속하셨습니다. 새로운 언약을 약속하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이 새로운 언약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제는 구약의 옛 언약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구원을 주시는 은혜의 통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종말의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구원의 복과 또 삶의 풍성한 은혜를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성경의 약속처럼 이제는 그리스도 밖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은총, 풍성한 삶의 놀란 약속들을 누리려고 하는 모든 시도들은 마치 바가지 하나를 들고 태평양 바다를 퍼나르려는 것과 같이 어리석은 행동이나 다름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받은 복음은 가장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지식과 철학, 또 여러 이단 종교들은 그리스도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만으로는 불완전하고 그리스도만으로는 당신이 진짜 행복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말들에 휘둘리지 않고 어떻게 우리가 받은 믿음으로 복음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때 우리는 이 믿음을 지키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철학자나 지식인이나 현자들도 죽음의 문제 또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의 문제를 대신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이 죄의 필연적인 결과인 죽음, 인간이 피할 수 없는 그 죽음이 삼켜지고 제거되는 그 죽음의 최종적인 종말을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미리 앞당겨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약속이 오늘 나에게도 이루어질 것이다, 적용된다고 믿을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이 놀라운 부활의 약속에 성령께서 친히 보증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부활에 참여한다는 것을 보증해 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우리가 받은 이 복음의 진리에 분명히 서 있어야 합니다. 이 은혜와 하나님의 섭리가 여러분의 삶을 붙들고 계심을 믿고 오늘도 세상 가운데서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